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냉이전입니다. 단백질하고 비타민이 풍부하고 나른한 봄날에 춘곤증에 좋다고 합니다. 맛있게 부쳐볼게요. 표고버섯입니다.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구고 물기 닦았습니다. 모양대로 썰어서 냉이전 위에 올려서 같이 부칠 겁니다. 소금 한 꼬집하고 참기름 한 큰술을 넣고 밑간을 해줍니다. 냉이전 위에는 팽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 올리고 싶은 거 몇 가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냉이 200g이고요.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 다듬는 거는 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누런 잎이 있으면 좀 떼내고 뿌리에 있는 잔털도 칼로 살살 밀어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몇 번이고 헹궈주면 됩니다. 오늘은 냉이를 곱게 갈아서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게 할 거라서 갈기 쉽게 몇 번 썰어 줄게요. 믹서기에 냉이 담고 물 200ml 부어줍니다. 소금 1티스푼 넣고 갈아줍니다. 믹서기에 물 조금 붓고 흔들어서 남아있는 냉이 잘 부어줍니다. 반죽으로는 부침가루 1컵하고 튀김가루 3분의 1컵입니다. 섞어보면서 너무 되직하다 싶으면 물 조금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팬에 식용유 좀 넉넉하게 두르고 올려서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펼쳐줍니다. 먼저 밑간해둔 표고버섯도 올려줍니다. 고명으로 올리는 거는 버섯도 좋지만요, 부추나 양파도 좋습니다. 쫀득한 냉이전에 쫄깃한 버섯이 어울려서 한층 고급진 냉이전이 됩니다. 앞뒤 노릇하게 지져줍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버섯 위에 치즈 듬뿍 올리고 약불로 낮춰서 뚜껑 덮고 잠깐 기다렸다가 치즈가 녹으면은 냉이 버섯 피자 맛이 납니다. 저는 오늘 치즈 올리지 않고 그냥 초간장에 찍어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즘 냉이가 한창입니다. 다양한 요리법으로 냉이 많이 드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